어, 아니, 아까 지, 아니, 진통제 먹고 왔나? 그, 아니, 아, 아, 새벽에 진통제 먹고 잤거든? 새벽에. 우와! 고맙습니다. 구구진 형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야, 아, 수월이 형님 어서오세요. 와, 구구진 형님 구백구십구 개 감사합니다. 와, 뭐야. 야, 고맙습니다, 형님. 구구구개 구구진 형님. 구구구구구구. 야, 야, 구구진 형님 고맙습니다. 뭐야, 이거. 야, 오늘 뭐야? 오늘 아침 방송 뭐예요, 이거, 형님들. 아, 구구진 형님 감사합니다. 구구진 형님 고맙습니다. <laughs> 다리 질러. 나이, 나도, 나도, 나도. 아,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야, 큰절 한 번씩 받으세요, 우리 시청자 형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와, 뭐야? 와! 야, 연말에 이게 뭐야? 연말에 이게 뭐야? 연말에 이게 뭐야? 와, 와, 와,
비둘기야
와,
어딜 가니 나랑 같이 춤을 추자.
구구구구,
비둘기야 어딜 가니 나랑 같이 술 마시자.
구구구구, 구구구구구구, 구구구구구구, 구구. 아, 고맙습니다.
아, 아 옛날에는 이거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살이 찌니까 힘드네. 와, 와, 우리 구구충 형님 고맙습니다. 야, 스코어 고맙다. 야.